안녕하세요. 남가주 플러튼 한글학교 5학년 친구 여러분. 오늘은 4월 11일 1교시 수업을 시작합니다. 다들 잘 지내지요? 오늘 1교시에는 교과서 108페이지에 나와 있는 세계 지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고요. 그 다음에 14과 두 번째 받아쓰기 할 거고요. 2교시에는 13과 연습문제집 풀이 페이지 49페이지부터 할 거고요. 3교시에는 지난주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얘기한 것처럼 12과 총괄 테스트를 할 것입니다. 네, 우리 교과서 108페이지 다 폈어요? 교과서 108페이지 13과 맨 마지막에 있어요. 14과 토끼전 바로 전에 페이지 108 다 준비됐나요? 자, 여기 보면 전 세계에 대한 세계 지도가 나와 있어요. 이 세계 지도를 한번 보면 제일 먼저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어디죠? 우리가 있는 곳은 여기 북아메리카 여기 있죠. 여기 중에서 캘리포니아 어디쯤 될까? 요쯤 될까? 예. 한 요쯤 되나? 캘리포니아 한 요쯤? 예. 이렇게 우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 있는 데가 어디죠? 대한민국이 있는 곳이 여기 아시아 쪽이죠. 여기 아시아. 대한민국은 어디 있어요? 아이고, 여기 조그맣게 있네요. 요거는 일본일 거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옆으로 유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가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요렇게 사이를 연결하는 요 바다 이름이 뭐예요? 태평양. 그 다음에 아시아와 아프리카 사이에 있는 바다 이름은 인도양. 그 다음에 아메리카와 북아메리카와 유럽 사이에 있는 요 바다 이름은 대서양. 미국이 있는 곳은 우리가 북아메리카, 밑에는 남아메리카, 가운데는 중앙아메리카, 이렇게 우리가 부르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한국 지도를 한번 크게 한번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예, 여기가 한국 지도예요. 자, 서울은 어디 있나? 여기가 서울이고요. 인천, 경기도. 그 다음 여기가 이제 경기도. 여기가 강원도. 여기가 경상북도.
여기가 경상남도. 그 다음에 여기는 충청남도, 여기가 충청북도, 여기는 전라북도, 여기는 전라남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작지만. 그 다음에 여기 항상 울릉도가 있지요. 여기 독도가 있어요. 독도는 누구 땅? 대한민국 땅이에요. 자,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 낱말 익히기 한번 볼까요? 아까 우리 다 했던 건데 대륙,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 북아메리카, 중앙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이렇게 있다고 얘기했지요. 바다 중에는 인도양, 그리고 대서양, 태평양이 있다고 했어요. 지금 한국하고 미국하고 사이에 있는 곳이 어디죠? 그게 바로 태평양이에요. 그리고 아프리카하고 아시아 사이에 있는 건 인도양, 그 다음에 미국하고 유럽 사이에 있는 건 대서양이죠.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첫 번째, 한국이 있는 대륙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한국이 있는 대륙의 이름은 아까 뭐라 그랬죠? 아시아, 맞아요. 아시아였어요. 자, 두 번째, 아시아와 북아메리카, 그러니까 미국이죠. 미국 사이에 있는 바다 이름은 무엇입니까? 뭘까요? 아시아와 북아메리카에 있는 바다 이름은 태평양. 아까 얘기했어요. 오늘 신문에 난 중요한 해외 기사는 어느 대륙의 기사입니까? 오늘 신문에 난 어떤 기사가 있을까요? 이탈리아나 프랑스의 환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요. 그러면 이탈리아나 프랑스, 영국 이런 나라들이 있는 대륙은 어디일까요? 맞아요. 유럽이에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받아쓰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교과서는 한쪽으로 치우고 우리 받아쓰기 노트 꺼내주세요. 받아쓰기 노트 꺼내주세요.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자, 1번. 1번. 오늘도 딱 10개만 할게요. 1번. 1번. 실망. 실망. 실망이 무슨 뜻일까? 실망. 아, 내가 오늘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받아쓰기를 100점 맞으려고 했는데 하나가 생각이 안 나. 그럴 때 굉장히 실망스럽죠. 아, 어떡해. 막 이럴 때 실망. 자, 두 번째 2번 어리석다. 어리석다.
어리석다. 어리석다. 됐어요? 자, 3번 장식, 장식. 3번 장식. 이거는 우리가 집에도 막 장식을 하고 또 뭐 레스토랑 같은 데도 막 장식이 되어 있고요. 많이 하는 거예요. 장식. 자, 4번. 4번은 평화, 평화. 4번 평화. 4번 평화. 됐어요? 5번 표정, 표정. 우리가 어릴 때는 자기가 기쁜지 슬픈지 표정으로 다 나타나죠. 표정으로. 그런데 이제 어른이 되면 정말 슬퍼도 참을 수 있어야 되고 정말 기뻐도 참을 수 있어야 되고 자기의 표정을 좀 참을 수 있어야 돼요. 표정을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돼요. 나이가 들면. 친구가 예를 들면은 꽝 하고 넘어졌어. 너무 웃겨서 하하하하 웃는 것보다는 내 표정은 그때 딱 관리를 해야 돼요. 어머, 다치지 않았어? 이렇게 걱정하는 그런 모습이 돼야 돼요. 거기서 하하하하 웃고 이렇게 표정 관리 못하면 안 돼요. 그 표정, 밖으로 드러나는 거, 표정. 됐지요? 자, 6번. 6번은 병세. 6번은 병세. 6번은 병세. 병세. 병세는 아픈 건데 아픈 상태를 말하는 거야. 아픈 상태. 그래서 병세가 좋아졌다. 병세가 나빠졌다. 이런 걸 말할 때 병세라고 해요. 자, 그러면 7번. 병환은 뭘까? 병환. 병환. 병환은 병이랑 같은 말인데 우리가 할아버지께서는 병환이 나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병환은 병의 높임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거기까지 다 했지요. 자, 8번. 8번 자리. 8번 자리. 내 자리를 지키고 있어라. 이럴 때 8번 자리. 8번 자리. 자, 9번. 9번 한참. 9번 한참. 한참을 돌아다녀도 내가 내 시계를 어디다 뒀는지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럴 때 한참. 한참을 돌아다녀도 내 시계를 어디다 뒀는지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럴 때 한참, 한참. 됐지요? 자, 마지막. 마지막은 이리저리, 이리저리, 이리저리.
이리저리. 우리가 책을 찾는데 책이 없네? 그러면 이리저리 찾지요. 우리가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책을 찾아. 엄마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우, 이리저리 돌아다니지 말고 좀 가만히 좀 있어. 이런 말을 좀 하실 때도 이리저리, 이리저리. 비슷한 말로는 여기저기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리저리. 자, 10번까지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요거 선생님하고 하고 나서 자기가 어머니하고 또는 아버님하고 같이 한번 맞춰보세요. 그래서 몇 개나 틀렸나 채점하고 우리 교과서 맨 뒤에 단어들 나와 있지요. 그거 보고서 채점을 하고 틀린 거는 꼭 세 번씩, 꼭 세 번씩 쓰세요. 자, 우리는 그러면 2교시에 만나요. 잠깐 쉬었다가.